네, 안녕하세요. 도배공장입니다. 자, 저희가 이제는 도배를 다 어, 하거나 예, 재단했을 때 이제는 걸레로 이렇게 몰딩을 깨끗이 닦아요. 자, 몰딩을 깨끗이 닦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은 하단을 자르고 나서 뭐 좀 더러운 걸레가 있으면 그걸 이용해서 걸레받이도 반드시 꼭 닦아야 합니다. 여기 위에만 본드를 또는 실리콘을 닦는다고 여기만 닦으면은 이쪽에 풀이 묻어요. 그 풀은 닦지 않으면 다다음날 다음날 어, 하얗게 일어납니다. 그러면 고객들이 그걸 보고 어, 걸레질을 안 했다, 깨끗이 안 했다, 꼼꼼히 안 했다라는 얘기를 해요. 그런 오해를 받지 않으려면 걸레받이도 반드시 가지고 다니는 걸레로, 더러운 걸레로 닦습니다. 다섯 번씩 닦아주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.